뭐 가끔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신으면 예쁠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. 저는 이제 끝났습니다. 한 시간 네, 준비하고 있어요.
네. 아직 오십구 분.
쇼타로 뭐 할 거예요? 춤? 춤 연습?
저 연습하고 있었어요.
어,
그냥 연습할 거예요.
연습하고 저랑 이따 맛있는 거 먹어요.
<laughs> 네. 어, 그치.
<laughs> 뭐 먹어요?
<laughs> 치킨?
치킨? 치킨?
치킨.
오케이. 네.
야, 이거 근데 한 시간으로 만들었어.
네.
대박. 여러분, 지금 열한 시 됐어요. 저는 열한, 열두 시, 열두 시까지 지금 연습하고 하려고 합니다.
그러면 쇼타로 화이팅. 바이바이.
열심히 하겠습니다.
화이팅. 바이바이.
오케이. 그러면 이걸로?